안녕하세요 여러분. 꽉 막힌 여러분의 혈관을 뻥 뚫어드릴 혈관 뚫는 남자 혈관외과 전문의 신성욱입니다. 진료실에서부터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있는데요. 선생님, 근데 혈관외과는 도대체 뭐 하는 곳이에요? 심장수술 하시는 곳인가요? 또 막연히 어려운 혈관 질환에 대해서 어떻게 하면 환자, 보호자분들께 잘 설명드릴지 고민하던 찰나에 유튜브를 통해서 하나하나 친근하게 다가가 많은 혈관 질환에 대한 정보를 전달드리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영상으로 혈관외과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구 소재의 계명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모교에서 일반외과 전공의 수련을 받고 혈액투석으로부터 고통받는 많은 만성 신질환 환자분들의 꿈인 신장 이식에 대해서 좀 더 배우고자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이식외과에서 임상강사를 거치고 모교의 이식혈관외과로 돌아와 임상조교수로 재직하면서 많은 난이도 높은 수술의 현장에서 환자분들을 치료해왔고, 현재는 대구의 외과 수술중심 병원인 3일병원에서 혈관외과 분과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랜 세월 대학에 몸담으면서 단순히 수술하는 것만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환자분들께 더 좋은 치료를 해드릴지 끊임없이 연구했고, 외과 의사들에게 꿈의 무대라고 불리는 세계 최고의 권위의 학술지인 Annals of Surgery라는 SCI 저널에 연구 논문을 싣기도 했고, 한일 혈관외과 학회나 아시아 이식학회와 같은 국제 유수학술대회에서 우수구연상을 받으면서 학술적인 능력 또한 검증을 받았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고민하고 고통받으시다가 돌고 돌아 제 진료실까지 오게 되는 대표적인 질문들입니다. 이제부터 이런 혈관외과 질환에 대해서 앞으로의 영상에서 하나씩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혈관외과는 뭐 하는 곳이냐? 우리 몸을 하나의 큰 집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심장내과나 흉부외과는 집의 보일러, 즉 심장 그 자체를 고치는 곳입니다. 근데 저 같은 혈관외과 의사는 바로 보일러에서 나와서 온 집으로 뻗어가는 상수도 파이프, 그리고 쓰고 난 물이 다시 돌아오는 하수도 파이프를 고치는 배관 전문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수도 파이프는 동맥의 역할을 하고, 상수도 파이프가 집안 곳곳을 돌듯이 동맥은 우리 몸의 온몸, 팔, 다리, 각종 장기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이렇게 다 쓴 산소와 영양분은 하수도 파이프의 역할을 하는 정맥을 통해서 다시 심장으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이런 순환에 있어서 파이프에 찌꺼기가 끼거나 낡아서 터질 것 같거나 밸브가 고장나서 역류해서 증상이 생기는 이런 경우에 약으로 또는 시술로, 때로는 수술로 피가 콸콸 통하게 하는 게 저 혈관외과 의사의 역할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저를 찾아오셔야 할까요? 첫 번째로 걸을 때 다리가 아프거나 발이 차갑고 가만히 있어도 상처가 생겨서 낫지 않을 때입니다. 조금만 걸어도 종아리가 터질 듯이 아파서 좀 쉬어야 걸을 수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이런 건 디스크가 아니라 다리로 가는 동맥이 막혀서 생기는 말초동맥 폐색 질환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방치하면 괴사까지 이어질 수도 있는 무서운 병이고요. 둘째로는 다리에 핏줄이 튀어나오거나 갑자기 다리가 퉁퉁 부어오를 때입니다. 흔히 아시는 하지정맥류나 다리에 피떡이 생기는 심부정맥 혈전증이 대표적인 질환이고, 다리에 무겁고 쥐가 난다면 꼭 정맥 초음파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셋째는 만성신질환으로 인해 혈액투석을 하시는 분들의 생명줄 관리입니다. 혈액투석을 하시는 분들에게 팔에 있는 투석혈관은 생명과도 같습니다. 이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고 막히기 전에 문제 있는 부분을 고쳐주고 막히면 뚫어주는 것이 혈관외과 의사의 핵심 진료 분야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복습하는 시간을 가지면 앞서 여러 병원들을 돌다가 저에게 오시는 분들의 문제를 풀어봅시다. 다리가 퉁퉁 붓고 무거울 때는 정형외과를 가는 것이 아니라 정맥질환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맥 초음파를 확인하셔야 되고, 손발이 차거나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터질 듯이 아픈 분들은 정형외과가 아니고 혈관외과에 오셔서 발목 상완지수 검사를 통해서 동맥질환의 유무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혈관 투석 중 투석이 잘 안되고 자꾸 막히시는 분들은 저희 혈관외과에 오셔서 투석혈관 초음파 검사를 하고 필요하다면 혈관 성형술을 하셔야 됩니다. 혈관은 우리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 몸 어디에나 있고, 그만큼 중요하지만 막상 아플 때 물어볼 만한 곳이 마땅치 않으셨을 겁니다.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어렵게만 느껴지는 혈관 질환에 대해서 아주 쉽게 그리고 속 시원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혈관이 뚫려야 인생이 풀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혈관, 저 혈관 뚫는 남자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혈관외과 전문의 신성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